냥아 어딨어? 어머! 냥아 이리 와! 냥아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어휴, 어휴. 냥아. 냥아 어디 있었어? 어? 냥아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어휴, 어휴, 어휴. 그르릉 그르릉해. 누나한테 그르릉 그르릉해요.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샹샹샹샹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샹샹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응, 그래, 그래, 그래. 약 먹자 좀 이따. 알겠지? 아이고, <gasps> 눈 많이 커졌어. 눈 많이 좋아졌네. 응? 어휴, 어휴, 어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많이 좋아졌어. 양아. 어구, 어구. 양아. 어구, 어구. 왜 누나 손을 가져가, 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빠! 얘가 내 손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자기가 쓰다듬어 달라고 했다요? 귀엽지? 아이고, 아이고. 냥아. 냥, 이리 와. 에이, 진짜. 냥아, 이리 와. 일로 와봐. 일로 와. 에, 일로 와. 응? 가자. 거기 있을 거야? 그럼 여기 거기서 있어. 놀고 있어. 금방 갔다 올게. 양아, 기다리고 있어. 알겠지? 응, 응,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구.
어디 있었어?
여기 앞에 제일 얘가 나 따라와가지고 졸졸졸 왔어.
어디 있었어, 근데?
그 저 내가 양아 양아 계속.
집에서는 키울 수가 없다. 우리 계피가 있어서. 아, 이해하지? 이해해줘. 양아. 아.
<laughs>
우야, 우야, 우야. 양아, 뭐 보고 있어? 뭐가 있어, 거기에? 양아, 뭐가 있어? 아유, 눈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 눈곱이.
어, 너무 따뜻해.
어메, 어메, 어메. 어메, 어메. 아이고, 아이고. 아우, 재미난.
이렇게 저쪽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알겠어, 알겠어.
냥아.
아, <laughs> 너 아는 척.